안녕하세요. 박재현 쌤입니다. 오늘은 헷갈리는 띄어쓰기 네 번째 특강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고유 명사와 전문 용어의 띄어쓰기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먼저 이름과 관련된 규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름과 관련된 규정은 성과 이름, 성과 호는 붙여 쓴다라는 것인데요. 예를 들어 김양수에서 김과 양수라는 성과 이름은 붙여 쓰고요. 화담이라는 호는 성 뒤에 붙여 쓰는 것이 원칙입니다. 하지만 이름이나 성 뒤에 붙는 호칭어 혹은 관직명 등은 띄어 쓰는 것이 원칙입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최영신 뒤에 씨라는 호칭어, 그리고 최치원 뒤에 선생이라는 호칭어는 앞말과 띄어 써야 합니다. 그리고 김철수 장관에서 관직어인 장관, 김철수 교장에서 관직어인 교장은 또 앞말과 띄어 써야겠죠. 자, 두 번째 규정은 이름 외의 고유명사에 대해 살펴볼 겁니다. 고유명사는 단어별로 띄어쓰는 것이 원칙이지만 하나의 고유한 대상을 나타내기 때문에 붙여 쓰는 것도 허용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대한중학교라고 띄어써도 되고 대한중학교라고 붙여 써도 되는 거죠. 또한 마찬가지로 한국대학교, 사범대학 각각의 단어를 띄어써도 되지만 의미별로 한국대학교, 사범대학 같이 이렇게 띄어쓰는 것도 허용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전문 용어의 띄어쓰기도 살펴볼 건데요. 전문 용어도 또한 각각의 단어로 이루어져 있다면 띄어쓰는 것이 원칙이지만 마치 한 단어처럼 붙여 쓰는 것도 허용하고 있습니다. 자, 어떠셨나요, 여러분? 이제 이름과 고유명사 그리고 전문 용어의 띄어쓰기는 헷갈리지 않겠죠? 오늘의 띄어쓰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